이제 이백 미터 마지막 남은 사 조의 선수들 일 레인부터 팔 레인까지 총 여덟 명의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일 레인부터 고성빈, 이현웅, 이승민, 정도영, 장민수, 이창수, 오승우, 비회사 다니엘 가사마 선수 이렇게 총 여덟 명의 선수들이 사 조에 위치합니다.
네. 어, 육, 육 레인의 보은군청의 이창수 선수가 어제 백 미터 오 위를 차지했고요.
예.
어, 그리고 오승우 선수가 칠 레인에 있죠.
음.
국군체육부대.
네.
오승우 선수가 이백 미터를 잘 뛰어요. 백 미터보다도요.
어.
그리고 장민호 선수, 근데 안양시청의 장민호 선수가 지난해 대학 챔피언이었거든요.
예.
오 레인에.
음.
근데 장민호 선수가 지난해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올해는 지금 컨디션이 초반에는 지금 좋지 않습니다.
예. 자, 과연 선수들 어떤 레이스를 펼칠지 일 레인 비어 있습니다. 출발합니다.
자, 네 명밖에 출발하지 않았어요.
자, 마지막 남은 사 조 이 네 명의 선수들 오직 두 명의 선수들만이 결승전 올라갑니다. 세 명이 거의 비슷합니다.
자, 오승우 선수, 오승우 선수가 앞서 있고요.
자, 마지막 달려요. 오승우가 빨라요. 오승우 그리고 장민호. 오승우 빠릅니다. 결승선 통과합니다.
네, 오승우, 장민호 순서죠.
예.
역시 오승우 선수는 이백 미터가 주종목이라 했는데 백 미터는 오승우 선수가 <laughs> 잘 뛰는 걸 못 봤어요.
어.
근데 이백 미터는 아주 좋은 성적을 많이 거뒀거든요.
네. 예.
어, 근데 오늘도 본인의 종목은 이렇게 일 위로 결선 진출을 하게 됩니다.
자, 구십칠 년생 국군체육부대 소속의 오승우 선수가 사 레인의 가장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이백 미터 준결승 사 조의 최종순입니다. 오승우에 이어서 안양시청 장민호 선수가 이 위로 결승 진출을 확정짓습니다.
이승민 선수가 국립경국대학교 A라고 돼 있잖아요.
예.
경국대학교라고 하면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. 올해 삼월 일일자로 어, 예천에 있는 어, 국, 저 국립도립대학교하고 안동대학교하고 합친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안동 캠퍼스가 A라는 호칭을 쓰고 어, 도립대학이 B인데 육상이 두 대학에서 함께합니다.
예.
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경북도립대학교, 그전에 안동대학교 그랬거든요.
음.
이제 경국대학교 이렇게 <laughs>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어, 의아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혼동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
어. 그렇습니다.